여러분 안녕하십니까? 5월 9일 8시 뉴스입니다. 최근 현금화가 쉽고 온라인 사용이 가능한 기프티콘 거래가 증가하면서 제3자 사기 관련 피해가 증가하고 있습니다. 왕채연 기자를 연결해서 자세한 경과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왕채연 기자.
네, 저는 지금 제3자 사기로 인해 피해를 겪으신 분과의 인터뷰 현장에 나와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혹시 어떤 방식으로 피해를 입으셨는지 여쭤봐도 될까요?
당근마켓으로 문화상품권을 팔고 계좌 지급정지 문자를 받았어요.
이는 전기통신금융사기와 관련하여 이용계좌 신고로 지급 정지된 것입니다. 즉, 해당 계좌는 사기 계좌로 처리가 되어 계좌 이용을 하지 못한다는 의미입니다.
아무리 생각해봐도 이 문자를 받을 이유가 없었는데 중고거래로 문화상품권을 팔면 이런 문자를 받는 경우가 있다고 하더라고요. 그때 삼자 사기라는 거를 처음 알았어요.
그럼 계좌 지급이 정지된 이후에 또 어떤 불편함이 있으셨을까요?
일단 이 계좌가 월급 계좌로 등록되어 있어서 월급 입금이 안 됐어요. 다른 계좌들도 다 거래정지 돼 버리더라고요. 대면 거래만 가능해져서 은행 시간 맞춰서 나갔다 오고.
이렇듯 제3자 사기는 실제 우리 주변에서 수많은 피해 사례를 양산해내고 있습니다. 제3자 사기가 생소하실 분들을 위해 간략하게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3자 사기란 보이스피싱범이 판매자와 구매자 사이에서 이중범죄를 저지르는 방식의 사기 행각을 의미합니다. 판매자에게는 구매자인 척 접근하여 물건을 받아내고 구매자에게는 판매자인 척 접근하여 판매자에게 비용을 송금하도록 하는 것입니다. 이는 보이스피싱범들의 자금 세탁 용도로 사용되기도 하며 판매자가 영문도 모른 채 보이스피싱 사건에 연루되는 일로 이어지는 일도 많다고 하니 각별한 주의가 필요하겠습니다.
이처럼 중고거래 플랫폼이 다양화된 만큼 사기 수법 또한 다양해지고 있습니다. 인하대학교 소비자학과 김현주 교수님을 통해 이러한 사기 피해를 예방할 수 있는 방법을 알아보겠습니다.
판매자는 피해자가 아니기 때문에 그저 은행에 이의제기를 신청하여 피해를 최소화할 수밖에 없는데요. 그렇기 때문에 고가의 제품이나 기프티콘 같이 현금화하기 쉬운 제품들을 거래할 때는 직거래를 하는 방법이 가장 좋습니다. 이때 최대한 CCTV가 잘 보이는 장소에서 거래를 하는 것이 좋으며 거래자 성함과 입금자 성함이 동일한지 확인하는 등 피해를 예방할 수 있습니다.
이렇듯 중고거래 시 직거래를 하는 것이 좋으며 안전거래 사이트를 이용하거나 사기정보 사이트로 판매자 정보를 확인하는 등의 방법을 통해 피해를 예방할 수 있다고 합니다.
네, 8시 뉴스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